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 그런 의문이 들면 다음에는 나한테 직접 물어봐. 방금은 바보사랑 같이 있는 시간이 너무 오래돼서인지 의외로 이 게임이 조금 재밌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이야. 더 할 말 있어? 이렇게 유치한 게임을 진짜 하고 싶어? 음, 네 손은 너무 매워. 내 짐작이 맞았나 보네. 기회를 틈타서 복수하는 거지? 됐어. 네가 사고 내가 못 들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. 됐고, 카드 줘봐. 내 선택은 이건 홍두인가? 그림이 별로인 건 아는 모양이네. 다음엔 더 열심히 그리는 게 좋겠어. 이걸로 만족하는 거야? 나뭇가지의 밀도와 색의 농도, 이런 것까지 내가 말해줘야 하나? 그나마 제일 볼만한 부분은 의도겠네.